안녕 어른들. 오늘은 우리 모두가 꼭 지켜야 할 약속, 공중도덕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야. 첫 번째 약속은 바로 큰 소리로 통화하지 않기야. 상상해봐. 꼬마 곰돌이가 도서관에서 책을 읽고 있는데 옆에서 어떤 어른이가 너무 큰 소리로 전화하는 거야. 곰돌이는 깜짝 놀라 책에 집중할 수가 없었대. 쉿, 조용. 도서관에선 작은 목소리로 아니면 살짝 나가서 통화해야 하는 거야. 지하철에서도 마찬가지야. 옆 어른이에게 방해가 될 정도로 큰 소리로 얘기하면 안 돼. 혹시 급한 전화가 오면 작은 목소리로 짧게 통화하는 센스를 발휘해보자. 우리 모두 곰돌이처럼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멋진 어른이가 되어보자. 큰 소리로 통화하는 대신 작은 목소리로 아니면 잠시 뒤로 미루는 거야. 그럼 모두가 행복한 어른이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거야. 오케이. 그럼 실천 동참해줄 어른이들은 좋아요. 구독해주고 참고해주자. 다음 회에 계속.